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오늘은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며 낮 기온도 어제보다 사, 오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절기 한로인 오늘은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도 크게 내려가겠는데요. 오늘 포항의 한낮 기온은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내일 오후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는 내일 새벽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앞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을 보시면 영덕과 울진은 이십에서 많은 곳에는 최고 오십 밀리미터, 울릉도와 독도, 포항과 경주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오늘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영덕과 울진이 이십이 도, 포항과 경주 이십사 도 선에 머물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십팔 도, 독도 십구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울릉도 이십 도, 독도 이십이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중부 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고 남부 해상에서는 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지만 오늘까지는 너울성 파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 오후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사이에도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초부터 포항시 장성동 십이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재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이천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인데 정작 이곳에서 살아온 원주민들은 갈 곳이 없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 세대가 입주하는 초고층 아파트 재개발을 앞둔 포항시 북구 장성동 십이만여 제곱미터 부지 일대입니다. 대문이 무너진 채 방치되고 주택 외벽도 폐허처럼 변했습니다. 북적였던 시장 상가는 모두 텅 빈 채 간판만 간신히 달려 있습니다. 그나마 남아있던 가게도 이달 말에 모두 문을 닫아 앞으로는 생필품조차 구입할 수 없습니다.
좀 마트 하나도 지금 남겨주지 않고 다 진짜 내보내고 저희들은 생수 하나 살래도 차를 타고 어디로 외지로 가야 사갖고 오는 그런 실정이 되었거든요.
이곳에서 터를 잡고 살아온 주민 삼백육십여 명은 폐허가 된 이곳을 보상 문제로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년 전 감정평가에서 턱없이 낮은 액수를 받아든 주민들은 이억 원 수준의 주민 분담금을 낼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현금 보상을 선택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예정됐던 현금 보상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후 이 년 넘도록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사이 주변 부동산 가격은 폭등해 보상액만으로는 거주지를 구할 수 없는 처지라고 밝혔습니다.
보상을 해주면서 어느 정도 해주면서 너무 많이 해주려고 하면 안 되고 정시 가격대로 해줘야 되지. 이십 년 전에 공시지가로 해가지고 그거 해라 하면 그 말이 되는 게 그래.
주민들은 지난 오월부터 포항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재분양과 실질적인 보상 조치를 요구하고 있지만 반년째 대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에는 포항시와 재개발조합 등이 참석해 보상협의회를 열었지만 성과 없이 파행을 빚었습니다.
주변 시세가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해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민들로서는 거의 두 배 가까이 그 주택 가격 시세 차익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주민들로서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조합 측은 재개발 추진 절차에는 문제가 없고 이천십구 년 시행된 보상액 감정평가도 공정하게 이루어졌다는 입장입니다.
포항시에서 선정해서 우리 조합으로 보내준 분들이 공정하게 그 매뉴얼에 의해서 평가를 한 거기 때문에 저는 그, 그 평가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있죠.
주민들은 보상협의회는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해 실질적인 대책이 될 수 없다며 재분양을 요구하고 있어 조합과 원주민 간의 갈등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장미쁨입니다.
포항 북부경찰서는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를 통해 생활물품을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속여 돈을 가로챈 혐의로 이십 대 A씨를 구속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지난 일월부터 최근까지 중고거래 사이트에 스타벅스 카드와 세제 등 생활 물품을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글을 올린 뒤 돈을 받고 물건을 보내지 않는 방식으로 사십여 명에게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돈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전국에서 추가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다며 추가 범행에 대한 수사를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포항시가 긴급 복지 예산 오십육억 원을 편성해 저소득층의 생계비와 의료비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기준을 완화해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등의 기준을 충족하면 최대 삼 개월까지 월 사십칠만 사천육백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이력이 있더라도 육 개월이 지나면 다시 지원받을 수 있도록 제한 기간도 완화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의 생명과 일상의 안전을 지키는 데 의료 서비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두가 실감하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간호조무사, 임상병리사 등 대구의 중요 상급 종합병원에서 일하는 의료 인력 가운데 상당수가 비정규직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의료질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보도에 손은민 기자입니다.
병원별로 정규직이라고 적힌 박스 위에 비정규직이라고 쓰인 붉은 막대가 얼기설기 쌓여 있습니다. 비정규직 막대기를 하나둘씩 빼서 이 병원, 저 병원으로 옮겨놓자 금세 막대탑이 와르르 무너지고 맙니다. 비정규직을 돌려막기하며 병원을 유지하는 현실을 고발하는 퍼포먼스입니다. 민주노총 의료연대본부가 경북대 병원과 동산의료원, 대구 가톨릭대병원 등 대구 상급 종합병원 세 곳의 비정규직 고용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의사를 제외하고 환자와 직접 대면하는 의료 인력을 확인했더니 일곱 명 중 한 명이 비정규직이었습니다. 계약 기간이 일 년 이하인 경우가 절반에 달했습니다. 특히 동산병원은 간호 업무를 돕는 조무원을 비롯해 다섯 개 직종이 백 퍼센트 비정규직이었습니다. 방사선사나 임상병리사 같은 의료기술직의 비정규직 비율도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노조는 비숙련 단기 계약 직원이 많아지면 정규직의 근로 환경까지 더 열악해진다고 지적합니다. 수시로 일을 그만두는 비정규직을 교육하느라 환자에게 쏟기도 모자란 시간을 쪼개야 하고 늘 불안과 긴장 속에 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초단기 아르바이트생을 저희가 채용을 해서 환자 이송 업무를 맡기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환자 이송 업무는 너무나 중요한 업무예요. 실제로 자격을 가져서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환자를 이송해야 되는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교육으로 생기는 업무 공백을 메꾸는 것도 남아있는 정규직의 몫입니다. 결국 전반적인 의료의 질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환자의 안전과 생명을 가장 가까이에서 돌보아야 하는 직종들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부분의 비정규직 사용이 늘어난다는 것은 결국 환자의 생명과 안전에 중대한 어떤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의료연대본부는 병원 내 상시 지속 업무는 비정규직으로 고용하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병원 측은 비정규직 중에는 휴직 중인 정규직의 대체 인력이 다수 포함됐고 정규직 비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NEWS 손은민입니다.
월성원전의 삼중수소 누출 문제가 국정감사에서 또다시 도마에 올랐습니다. 또 한수원 협력업체 직원들의 산업재해 발생과 방사선 피폭량이 매우 높고 위험의 외주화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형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혜숙 의원은 월성원전에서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 냉각수를 매달 수만 리터씩 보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월성 이 호기와 사 호기에 사만에서 오만 리터의 냉각수를 보충하고 있고 일 호기와 삼 호기 보충량도 삼만 리터가 넘습니다. 전 의원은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의 부실한 에폭시 라이너가 냉각수와 방사성 물질 누출의 직접적인 원인이라며 해외에선 모두 스테인리스로 교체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월성 일, 이, 삼, 사 호기만 에폭시로 돼 있죠. 루마니아, 중국도 처음 시작할 때는 에폭시로 했다가 다 스테인리스로 바꿨습니다.
특히 월성원전 일 호기는 최근 밝혀졌듯이 오래전부터 방사성 물질이 누설되는 등 심각한 안전 문제가 있었고 원천적으로 수명 연장이 불가능한 원전이었다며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업무 태만으로 이후 불필요한 논란을 빚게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월성 일 호기를 정지시키는데 이 심각한 안전 문제만 대두되었다면 이게 감사원 감사를 경제성 평가를 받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경제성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전성 아닙니까?
한수원의 위험의 외주화 문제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한수원 직원의 재해는 열여섯 건인데 협력사는 백오십삼 명으로 이 가운데 세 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협력사 직원의 방사성 피폭량도 사십육 점 육칠 밀리시버트로 한수원 직원에 비해 일곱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의 지금 어, 이 그 위험한 업무들에 대해서 위험 업무를 외주화주는 어, 이런 것이 지금 한수원에서도 똑같이 어, 있었지 않은가.
또 중수로 원자로인 월성원전 이, 삼, 사 호기와 관련해 국내 전체 전력 생산량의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한데 이에 비해 안전성과 경제성은 크게 떨어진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정재훈 한수원 사장도 중수로인 월성원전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월성은 그 중수로기 때문에 제일 문제는 사실은 삼중수소가 경수로보다 나, 많이 나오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심각한 것은 이 사용 후 핵연료가 경수로에 비해서 많이 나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맥스도 추가로 짓고 있는 것이고요.
한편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의 냉각수 보충량이 매달 수만 리터에 이른다는 지적에 대해 한수원은 대부분 자연 증발 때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MBC NEWS 김향일입니다.
현재 자치단체장이 가지고 있는 지방의회 소속 공무원에 대한 인사권이 삼십 년 만에 지방의회 의장에게 넘어갑니다. 행정안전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지방공무원법과 지방공무원 교육훈련법 일부 개정 법률 공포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의 후속 조치로 의회 소속 공무원에 대한 임용권이 의회 의장에게 부여되고 의회 의장은 소속 공무원에 대한 교육훈련, 복무, 징계 등 모든 인사관리 권한을 갖게 됩니다. 코로나 상황이 이어지면서 포항시가 합숙형 영어체험학습 행사 대신 줌 수업을 통해 초등학생들의 영어체험학습을 지원합니다. 행사에는 지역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 사백여 명이 참가하고 참가 비용 칠만 원은 전액 시에서 지원합니다. 영어가 능숙한 한동대 재학생들이 스텝으로 참여해 원어민 강사의 수업이 막힘없이 전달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상주를 떠나 새로운 연고지 김천으로 옮겨서 올 시즌 프로축구 이 부 리그 무대에서 활약한 김천상무가 리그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김천상무는 시즌 초반 리그 적응에 애를 먹으며 주춤했지만 중반 이후 페이스를 회복했는데요. 스쿼드의 힘을 앞세운 김천은 이 기세를 그대로 밀어붙여 빠르면 이번 주말 정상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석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케이리그투의 생태계 파괴자, 국가대표급 스쿼드, 대표팀에만 네 명의 선수를 보낸 김천상무. 일 부 리그에 오더라도 중위권 이상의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천은 다가오는 토요일 이 위 안양과의 원정 경기를 잡는다면 리그 우승과 함께 일 부 리그 승격이 결정되기 때문에 총력전을 예고했습니다.
승격이라는 우승이라는 목표를 갖고 달려왔고 또 그 과정을 또 겪고 힘든 과정을 겪고 이겨내면서 또 지금 막바지까지 왔는데 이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도록 저희가 선수들하고 합심해서 정말 한번 좋은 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월 초 이십팔 라운드 종료 시점까지만 해도 거의 대등하게 경쟁했던 김천과 안양. 하지만 이 위 안양이 주춤한 사이 김천은 최근 리그 오 연승과 함께 열두 경기 무패로 두 팀의 승점 차는 여덟 점으로 벌어졌습니다. 물론 골키퍼 구성윤부터 박지수와 조규성 등 네 명의 주축 선수들이 대표팀에 빠져있고 안양과는 올 시즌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해 승리를 장담할 순 없습니다. 김천이 안양을 잡는다면 남은 경기 결과와 무관하게 우승이 확정됩니다. 비록 이 대결에서 패하거나 비기더라도 남은 경기가 세 경기에 불과해 큰 이변이 없는 한 김천의 일 부 리그 승격은 확실해 보입니다. MBC NEWS 석원입니다.
영덕 군민운동장 잔디구장이 내일부터 다음 달 칠 일까지 약 한 달 동안 개방됩니다. 영덕군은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영덕 군민운동장 잔디에 텐트 등을 설치하고 오징어 놀이장을 조성해 운동장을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용객들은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등의 방역수칙을 준수해야 하고 잔디 보호를 위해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은 금지됩니다. 케이푸드 열풍에 힘입어 최근 삼 년간 농식품 수출은 늘었지만 수산물 수출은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인호 의원이 제공한 국정감사 자료를 보면 최근 삼 년간 농식품 수출액은 이천십칠 년 육십팔억 불에서 이천이십 년 칠십육억 불로 팔억 불 늘었지만 수산물 수출액은 이천십칠 년 이십삼억 삼천만 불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삼억 천만 불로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최 의원은 농식품에 비해 수산물 수출만 감소한다는 것은 해수부의 노력이 부족하다는 결과를 반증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경상북도가 한글날을 앞두고 어제부터 십삼 일까지 경북 한글사랑 주간을 운영합니다. 한글 비전 선포식과 한글을 주제로 한 포럼, 한글 유산 전시와 사투리 경연대회 등 다양한 문화행사와 학술 행사를 엽니다.
절기 한로인 오늘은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도 크게 내려가겠는데요. 오늘 포항의 한낮 기온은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내일 오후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는 내일 새벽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앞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을 보시면 영덕과 울진은 이십에서 많은 곳에는 최고 오십 밀리미터, 울릉도와 독도, 포항과 경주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오늘 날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영덕과 울진이 이십이 도, 포항과 경주 이십사 도 선에 머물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십팔 도, 독도 십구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울릉도 이십 도, 독도 이십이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중부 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고 남부 해상에서는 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지만 오늘까지는 너울성 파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 오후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사이에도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